내가 나한테 무슨 얘기를 하는지 들여다보죠. 내가 나한테 말하고 있는 그 내용대로 여러분은 돼요. 내가 나한테 진심으로 난 쓰레기야, 나는 바보야, 나는 무능력해, 난 이 세상에 살 가치도 없어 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게 돼요. 진짜 그렇게 돼요. 그래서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나한테 하는 말의 힘이에요. 오늘 주제는 말한 대로 이루어진다 하는 건데요. 말한 대로 이루어진다 라는 것의 의미와, 근데 말한 대로 다 이루어지나? 그러면 제가 말을 해볼게요. 종소리 울려라. 안 울리잖아요. 예. 말한 대로 안 이루어지잖아요. 종소리 울려. 이게 안 된단 말이에요. 이런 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말한 대로 이루어지는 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고, 또 그렇게 하기 위해서 효율적으로 어떤 말을 해야 되고 어떤 내용의 말을 누구한테 해야 되고, 그거를 조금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말한 대로 이루어집니다. 말한 대로 이루어지는 것의 예를 여러 가지 사례가 있을 수 있습니다. 플라시보 효과도 있고 여러 가지 사례가 있을 수 있는데, 오늘은 그거를 좀 일상생활에 쉽게 적용해 본다면 어떤 말을 어떻게 해야 과연 이루어질 것인가, 이거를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할 겁니다. 그러면 뭘 할 거냐? 말의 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잠깐 일어나 보세요. 엄청난 일이 생긴 겁니다. 이게. 잠깐 앉아 보세요. 지금 잘 보세요. 울려라 종소리. 이건 안 되잖아요. 얘는 안 돼요. 이 우주의 관점에서 보면 여기 있는 사람들도 원자로 이루어진 사물이고요. 얘도 원자로 이루어진 사물이에요. 근데 얘한테는 울려라, 일어나라 안 되는데 여기 있는 같은 원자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근데 일어나세요, 앉으세요 이게 돼요. 이건 뭐 그냥 당연하다고 생각하지만 이건 놀라운 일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서 그런 일이 생기는지 우리 한번 잠깐만 들여다봅시다. 뭐냐면 제가 일어나세요 또는 손을 드세요 라고 말을 합니다. 그 말이 결론적으로 말해서 일어나세요 라는 말이 여러분의 의식으로 펼쳐져 들어갑니다. 그 의식으로 제 말이 안으로 쫙 펼쳐져 들어가요. 그래서 그게 그 말을 들은 사람의 의도가 돼요. 그 의도가 움직임을 만들어내요. 여기서 지금 중요한 개념을 제가 몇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말이 간다, 그 다음에 의식, 그 다음에 의도, 그 다음에 움직임. 그래서 그 의도가 일어나야겠다고 명령을 내려서 일어나고, 그 의도가 명령을 내리니까 오른손을 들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를 알 수 있냐면, 말의 힘이 발휘되려면 무언가의 의도와 연결이 돼야 됩니다. 얘는 의도가 없는 애예요.
그래서 야, 울려라, 울려. 아무리 얘기해도 얘 안에서 어떤 의도가 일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한 대로 이루어진다는 것 중에 대원칙은 뭐냐면 사람에 대한 거예요. 사물에 대한 거를 함부로 확산시키면 이상해지는 거예요. 뭐냐면 하늘을 대고 비 와라. 사람이 아니잖아요. <laughs> 날씨가 춥네. 따뜻해져라. 이거 또 안 되네. 그래서 의도가 전제되어야 된다 하는 그 원칙 일단 하나 기억해 두세요. 그 다음에 그러면 의도가 뭐냐? 의도는요, 제가 처음에 강조했던 게 뭐죠? 여러분, 자, 알아차리세요. Attention을 확 여세요. 주의, attention을 강조했죠. 이게 알아차림이에요. Tension은 tend, 바깥으로 탁 나가는 느낌이 있는 거예요. 여기, 여기, 이거 알아차리고. 주의, attention. Intention은 뭐냐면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같은 tension이에요. Intention, attention이 비슷한 게 우연이 아니에요. Attention 더하기 intention이 그 두 축이 우리의 의식의 핵심적인 두 축이에요. 그래서 의도라는 거는 뭐냐? 주의와 짝을 이뤄요. 그리고 intention은 상당히 미래지향적인 거예요. 근데 intention은 또 한 가지 정말 중요한 요소가 있는데 뭐냐면 움직임과 직결이 됩니다. 의도라는 건 본질로서 움직임에 대한 겁니다. 아, 내 뜻은 그게 아니었어. 내 의도는 그게 아닌데. 이런 식으로 우리는 의도가 움직임과는 별로 상관이 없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근원을 따져 들어가면 인간이 어떻게 의식을 갖게 되고 인간이 어떻게 스토리텔링을 하게 되고 내가 무슨 어떤 의지, 의도 이런 걸 갖게 되는지를 따져 들어가면 제일 원초적인 거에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내가 몸을 갖고 있잖아요. 몸을 갖고 있는데 어떤 행위를 하려면은 여기에다가 내 뇌가 명령을 내려야 되잖아요. 어느 근육은 펴져라, 끝쳐라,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라, 이런 명령을 내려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명령을 내리는 방법을 단순화한 게 의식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식은 사실은 intention을 만들어내는 덩어리를 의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닌데 의식은 뭐 알아차리고 뭐 이런 거야. 근데 그거를 하게 된 가장 원초적인 건 움직이려고 하다 보니까, 움직이려고 하는데 야, 이걸 잡아 그럴 때 내가 머릿속으로 엄지손가락을 요만큼 움직이고 두 번째 손가락을 이렇게 움직이고 막 이런 거를 일일이 다 명령을 내리는 게 굉장히 과부하 걸리고 복잡하니까 그냥 얘를 잡아라는 intention으로 추상화시키고 내 의식 레벨에서는 잡는다라는 의도만 가지면 그게 내 몸으로 내려와서 팔 손가락을 다다다닥 자동으로 움직여서 딱 잡게 만듭니다. 그래서 아, 나 이거 해야지, 나 저거 해야지, 잡아야지, 일어나야지, 뭐 해야지, 이거는 우리의 원초적인 움직임을 컨트롤하기 위해서 생긴 거예요. 다시 얘기합니다. 의도는 왜 생긴 거예요? 움직임을 컨트롤하기 위해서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어느 게 먼저예요? 움직임이 먼저예요. 그러면 움직임을 컨트롤하게 생긴 게 의도야. 그 의도 쌓인 거를 의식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무슨 생각도 하고 사유도 하고 뭐 하잖아요. 철학가들은 무슨 사유한다, 깊은 생각한다. 그 생각의 본질이 뭐냐 하면 복잡한 의도예요. 그럼 의도는 어디서 온 거냐? 움직임 컨트롤하려고 원래 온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갖고 있는 사유의 능력, 생각의 능력, 추상적인 그거 원천적으로 쫙 따져 들어가면 움직임 때문에 생긴 거예요. 움직임 컨트롤하려고 생긴 거예요. 말한 대로 이루어지는데 그렇게 이루어지도록 말하는 법, 그건 뭘까요? 다시 말해서 의식을 가진 존재한테 움직이도록 말하면 돼요. 그러니까 일어날 수 있는 사람한테 일어나 이러면 돼요. 이렇게 얘기하면 뭔가 사기당한 것 같죠? 아니, 그걸 누가 몰라. <laughs> 너무나 당연한 거잖아. 당연한 건데 거기서 우리는 그 대원칙에서 조금씩 확장해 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을 할 때 어떠한 영향을 미치고 하는 거냐 하면 결국은 뭐냐면 행동을 이끌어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 말이 행동을 이끌어낼 수 있다. 그런 식으로 내가 말을 한다. 그러면 그 사람은 말의 힘이 센 사람이에요. 근데 옛날부터 행동을 이끌어내잖아요. 행동을 이끌어내는 거를 설득이라고 얘기했어요. 설득. 설득을 세게 하는 게 뭐냐? 그게 education이에요. 교육. 설득과 교육은 같은 거예요. 광고 홍보 캠페인과 교육 강의하고 하는 건 같은 거예요. 다 설득하는 거예요. 그래서 educate, in은 out, duct는 관 이런 뜻이에요. 관으로부터 무언가를 끄집어내는 것. 어떤 통로를 통해서 밝은 세상으로 끄집어내는 것. 그게 교육이라는 뜻이에요. 길러낸다는 뜻이 아니라 끄집어내는 거예요. 암흑 속에 있고 어둡고 무지한 상태인 사람을 끄집어내는 걸 education이라고 해요. 그 끄집어내는 과정이 바로 설득인 거예요. 여러분 그거를 잘 알아두세요. 여러분 부모로서 아니면 누굴 가르치는 사람도 있고 마케팅 하시는 분도 있고 뭐 하시는 분도 있잖아요. 다른 사람한테 여러분들은 영향을 많이 미치는 리더급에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남을 설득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교육자다, 또는 나는 마케터다, 또는 나는 광고 홍보하는 사람이다. 이거 같은 얘기라면 같은 얘기. 그런데 그걸 하는 데 있어서 목적이 어디에 딱 가 있어야 가장 유능한 마케터, 가장 유능한 교육자가 될까요? 특정한 행위를 이끌어내야 돼요. 그걸 또 다른 말로 하면 그걸 바로 동기부여라고 그래요. 사람을 움직이게 만드는 거예요. 동기부여 해준다는 건 뭐냐면 그 사람이 그런 행동을 하도록 북돋고 움직이도록 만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동기부여, 설득, 교육, 광고, 홍보 이런 것들 다 똑같은 거예요. 본질이 뭐냐? 말로서, 메시지로서 특정한 움직임, 행위를 이끌어낸다. 그래서 그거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 말의 힘이 세져요. 내가 한마디 하니까 사람들이 척척척척 움직이던데 이게 돼요. 다시 정리하면 말의 힘은 어떤 힘이냐? 특정한 움직임을 이끌어내는 그 힘이다. 그래서 특정한 움직임을 이끌어낼 수 없는 상태, 의식도 의도도 없는 대상한테는 말의 힘이 안 통한다. 다시 얘한테 울려라.
안 된다는 걸 잊어버리지 마세요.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말한 대로 이루어지게 말하는 법으로 계속 조금만 더 나아가겠습니다. 여러분 깔때기 모양 기억나시죠? 경험을 쫙 받아들이는 요 깔때기 자체가 경험자라는 거예요. 그 경험자는 뭐냐면 수많은 우리가 하고 있는 경험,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은 한 가지 경험하는 게 아니죠. 수없이 많은 경험을 하고 있죠. 앉아있는 느낌, 들리는 소리, 눈에 보이는 거, 뱃속에서 어떤 느낌, 뭐 그다음에 제가 얘기하는 거, 제 강의 들으면서도 유튜브 댓글도 보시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온갖 정보 뭐 많이 지금 이거를 동시에 쫙 프로세싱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 수많은 경험들에다가 우리가 의미를 붙여서 스토리텔링을 해요. 스토리텔링이라는 건 주인공이 있고 기승전결도 있고 어떤 맥락이 있는 스토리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경험은 정말 수만 가지 경험을 오늘 하고 계시는데 그 수많은 가지 경험을 쫙 편집하고 스토리텔링해서 아, 나는 오늘 김주환 교수 현장 강의 와서 듣고 있어 라는 스토리텔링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수많은 행동은 있고 쫙 스토리텔링 한다. 근데 그 스토리텔링, 경험을 스토리로 바꾸는 그 존재를 우리는 경험자라고 그래요. 근데 그 경험자는 내가 하는 경험을 스토리로 바꾸는 특정한 패턴을 갖고 있어요. 스토리텔링의 패턴, 스토리텔링을 만들어내는 방식. 그걸 우리 다른 말로 사고방식이라고도 하고 기본 신념이라고도 하고 이데올로기라고 할 수도 있고 어떤 문화적 가치관, 세계관이라는 표현으로 써요. 어떤 관점이라고도 표현했어요. 지금 제가 얘기했던 세계관, 관점, 가치관, 이데올로기, 문화 뭐 이런 거는 다 뭘 얘기하느냐? 경험자가 스토리텔링을 하는 특정한 어떤 방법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스토리텔링 하는 요 방법, 누구나 다 그걸 갖고 있거든요. 나도 갖고 있고 너도 다 갖고 있어요. 그런데 그거를 살짝 바꿔주는 걸 하잖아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걸 살짝 바꿔주면 스토리텔링의 습관을 바꿔주는 거기 때문에 그 사람은 탁 바뀐 스토리텔링의 습관으로 계속 스토리텔링을 만들어내게 돼요. 그래서 한 번 말한 거, 한 번 개입한 거, 한 번 교육, 딱 20분의 교육, 딱 한 번만 해도 그 효과가 몇 년씩 가는 거의 공통점은 뭐냐? 스토리텔링의 패턴을 싹 바꿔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대학교 1학년 때는 다 소속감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난 여기 원래 올 실력이 안 되는데 딴 애들은 다 같이 어울리는 거 다니는 것 같고 나 혼자 외로운데 누구나 다 그게 있다. 근데 나만 그런 줄 알았는데 누구나 다 그런 게 있고 나아질 거고 어떨 거야 라는 걸 한 번 가르쳐 주니까 그런 방식으로 학교 생활하게 되고 쫙 달라지죠. 그래서 그런 거를 건드려 줄 수 있는 그 어떤 사고방식을 싹 바꿔줄 수 있는 어떤 스토리텔링의 방법을 딱 바꿔줄 수 있는 그런 말이 말의 힘을 갖습니다. 그거 어떡하라고 하면 거기까지 제가 말씀드릴 수 있어요. 사람 이거마다 굉장히 다 달라요. 어린애 교육에다 예를 들어 봅시다. 야, 너 오늘 짜장면 먹지 말고 볶음밥 먹어가 아니라 새우볶음밥 먹을래, 게살볶음밥 먹을래? 이 상황에다가 적용해 보면 이런 거예요. 뭐냐면 애한테 너 밀가루는 나빠, 그러니까 볶음밥을 먹어. 이걸 하는데, 야, 너 짜장면 말고 오늘은 볶음밥 먹어. 이걸 해서 관철될 수 있어요. 너 오늘 볶음밥 먹으면 엄마가 용돈 10,000원 줄게. 이렇게 해도 될 수 있어요. 그럼 걔는 볶음밥 먹는 행동을 할 거예요. 근데 그거는 말의 힘이 약할 거예요. 일회성이잖아요. 근데 얘가 계속 반복적으로 그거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애한테 조금 설득 메시지를 날려야 돼요. 설득 메시지가 뭐냐? 이런 거예요. 엄마는 네가 진짜 건강하길 바래. 근데 먹는 게 건강에 그렇게 중요하단다. 그런데 과학자들이 발견해서 밀가루보다는 애들은 이 쌀 종류를 먹는 게 좋대. 그래서 중국집 가서도 짜장면, 짬뽕 이런 면류보다 볶음밥 종류가 훨씬 건강에 좋대지 뭐냐? 이렇게 얘기하면 걔는 그게 만약에 받아들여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건강에 더 좋은 거야. 이게 마케팅 기법이에요, 사실은. 여러분이 다 맨날 노출되고 있는 마케팅 기법이 이런 거예요. 당신의 품위를 지켜드리는 무슨 자동차. 그러면 자동차 저걸 타면 내가 어디 빨리 가고 자동차 엔진이 좋고 이게 아니라 품위가 난대. 그러면 품위가 있다라는 스토리텔링을 거기다 대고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굉장히 많은 방식으로 할 수 있는 건데, 결국은 사람한테 내 말의 힘을 내려면 그거는 지속적이고 반복 가능한 그런 메시지, 스토리여야 된다. 스토리텔링을 바꾸는 스토리여야 된다. 요거를 기억하세요. 스토리텔링의 습관을 딱 건드려줘서 상대방이 스토리텔링을 좀 다르게 하면 그게 엄청난 말의 힘이 된다고 그랬죠. 거기까지는 이해가 되셨어요? 자, 그러면 그 스토리텔링을 하는 경험자, 그걸 우리는 뭐라고 할까요? 그거의 이름이 의식이에요. 계속 머릿속에서 뭔가 얘기하고 있는 그 스토리텔러, 그거를 우리는 의식이라고 그래요. 근데 우리가 지금 나는 이거 하고 있고 이거 알아차리고 이거, 그게 경험자예요. 그럼 기억자는, 에고는 그 경험자가 만들어낸 스토리들이 쌓인 걸 기억자 또는 에고라고 하는 거예요. 둘은 같아요. 구분은 되지만 항상 같이 움직여요. 그리고 그걸 알아차리는 게 배경자고, 내가 어떤 스토리텔링을 하고 있네, 요거 하는 애, 걔는 경험자예요. 그걸 우리는 일반적으로 셀프라고 그래요. 그게 셀프예요. 지금 이 순간에 아, 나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내가 지금 배고프고, 그 경험자예요. 그래서 경험자가 스토리텔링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는 거고, 걔가 만들어낸 게 결과가 에고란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 강력한 말의 힘은 오늘 강의 여기가 클라이맥스입니다. 핵심이에요. 가장 강력한 말의 힘은 뭐냐면 그 경험자를 바꿔놓는 거예요. 스토리텔러를 바꿔놓는다. 그러니까 스토리텔러가 갑자기 딴 얘기를 하기 시작해요. 다른 방식의 얘기를 하기 시작해요. 그럼 뭐가 달라질까요? 셀프가 달라져요. 이 기억자도 달라지고, 다시 말해서 사람이 달라져요. 그래서 제일 센 말의 힘은 뭐냐면 사람을 바꿔놓는 거로 향해 있는 말이에요. 그게 아주 요만큼 일부, 사람을 바꿔놓는 거에 요만큼 일부만 갖고도 그 수많은 논문이 나오는 거예요. 지난주에 했던 Wise Intervention은 바로 그 경험자의 요만한 일부를 살짝 바꿔놓으니까 행동들이 확확 달라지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여기 나왔던 첫 연구가 그거죠. 뭐냐면 투표율을 올리는데 온갖 캠페인을 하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와, 드디어 지난 선거에 비해서 2% 올랐습니다. 2% 1% 올리기가 얼마나 힘들어요. 2% 1%는 그냥 퍼센티지가 아니라 퍼센트 포인트죠. 71%였다가 73 됐다. 그럼 2%포인트 오른 거냐. 그게 얼마나 힘들어요. 그런데 딱 하나 설문조사를 했더니 몇 퍼센트 포인트가 달라져요? 11%포인트가. 그러니까 투표 안 갈 사람이 대거 가게 만든 거죠. 투표율이 60%였다 갑자기 71%가 된 거니까. 뭘로 그게 가능했어요? 딱 하나. 질문을 어떻게 던졌어요? 당신은 내일 투표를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다고 생각합니까? 당신에게 있어서 투표를 하는 행위가 얼마나 중요하냐고 물어본 거죠. 너 투표하는 게 너한테 얼마나 중요해? 이게 물어본 게 있고요. 또 다른 버전의 설문지는 뭐예요? 투표자가 되는 게 당신에게 얼마나 중요해요? voter가 되는 게 얼마나 중요해요? 두 가지가 뭐죠? 투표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 게 물어보고, 요건 뭐죠? 투표자가 되는 게 얼마나 중요해요? 뭐가 달라요? 이거 행위를 물어보고, 이건 뭐예요? 셀프 아이덴티티를 물어보고, 너 누구냐와 관계된 거예요. 그래서 말의 힘의 제일 센 버전은 뭐냐면 뭐가 된다는 거예요. 뭐가 되는 그런 영향력을 행사하면 달라져요. 예를 들어 제가 건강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보다 더 센 게 뭘까요? 건강한 사람으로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더 센 거예요. 그렇게 하면 그거 착한 일이야 가 아니라 넌 그렇게 해야 착한 사람이야. 다른 거예요. 그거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쭉 얘기하는 거에서 이게 지금 뭘 건드려 주는 거예요? 셀프 아이덴티티를 건드려 주는 거예요. 셀프 아이덴티티라는 건 궁극적인 배경자 그거 아니고 진짜 나 그게 아니라 경험자 차원에서의 셀프, 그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거를 살짝 바꿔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제가 여러분께 여러분 명상 열심히 하면 좋아요. 우리 다 같이 명상 열심히 합시다 라는 거와 여러분은 이제 명상가입니다. 다른 거예요, 이건. 한 글자 다른 건데 우리한테 오는 스토리텔링이 달라요. 왜냐면 너는 뭐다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당신은 이제 명상가야. 당신은 이제 착한 사람이야. 이건 아이 교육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고요. 어른한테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말의 힘을 발휘하는 방향과 말의 힘을 어떻게 더 세게 발휘하는가를 하나씩 이렇게 한 단계씩 올라가고 있어요. 최고봉이 뭐냐? 셀프 아이덴티티를 건드려주는 거다. 이까지 얘기했죠? 거기서 이게 클라이맥스고 이게 최고인데 거기서 플러스 알파 똑같은 걸 내가 나에게 할 때 가장 강력합니다. 내가 나에게 하는 말의 힘이 가장 강력합니다. 이거는 self affirmation, 자기 확언할 때도 얘기했고 여러 번 얘기했어요. 내가 나에게 진심으로 하는 이야기는 즉각적이고도 절대적인 효과를 갖습니다. 수많은 증거가 있어요. 대표적인 게 플라시보 효과 같은 거. 나 이 약 먹고 낫겠네라고 진짜 믿고 약 먹죠? 몸이 반응하고 효과가 있는 거예요. 플라시보 효과라는 게 뭐예요? 단순한 믿음의 효과? 아니, 그런 거 아니에요. 내가 나한테 하는 스토리텔링의 힘이에요. 그래서 내가 나한테 하는 스토리텔링의 힘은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힘이 센 거예요. 좋은 것만 센 게 아니에요. 나쁜 것도 세요. 그래서 내가 나한테 진심으로 난 쓰레기야. 내가 나한테 나는 바보야. 나는 무능력해. 난 쓰레기고 난 이 세상에 살 가치도 없어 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게 돼요. 진짜 그렇게 돼요.
그래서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나한테 하는 말의 힘이에요. 그래서 그 힘은 즉각적이고도 절대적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진심으로 나한테 얘기하는 거, 이거는 사실 쉽지 않거든요. 예를 들어, 아, 내가 좀 몸이 건강해졌으면 좋겠어. 그럼 속으로 나는 몸이 약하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 나는 나 건강하다 하면 그게 자기 믿는 바와 내 속에 있는 생각과 다르잖아요. 그러면 진심으로 하는 말이 안 되게 돼요. 효과가 없게 돼요. 그래서 내가 나한테 무슨 얘기를 하는지 들여다보죠. 내가 나한테 말하고 있는 그 내용대로 여러분은 돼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은 어떤 존재냐면 여러분이 지금까지 셀프 토크을 한 결과물들이에요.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나한테 얘기해왔어. 그 결과물이 지금 여기 앉아 있는 거예요. 그걸 계속 알아차려야 돼요. 그래서 그걸 알아차리고 내가 바뀌고 싶어. 난 건강한 사람 되고 싶어. 뭐 튼튼한 사람. 나는 좀 외향적인 사람이 되고 싶어. 그거 하려면 어떻게 돼요? 잘 들여다보고 그거와 반대되는 얘기를 안 하려고 좀씩 노력하고, 그 다음에 내가 나한테 확신을 줘야죠. 난 건강한 사람이야 라는 말을 진심으로 하려면 조금씩 운동도 해보고, 이 정도면 건강하네. 그럼 그 한도 내에서 내가 나한테 진짜로 얘기할 수 있죠. 난 건강해. 그래서 내가 나한테 어떤 일을 진심으로 얘기한다는 건 내 의도, 내 생각 이거랑 연결돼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바로 행동으로 연결이 돼요. 무슨 얘기냐면 나는 이래 라고 하면 그렇게 행동해요. 바로. 그렇게 기분이 흘러가고 그런 사람이 돼버리는 거예요. 좋은 방향이든 나쁜 방향이든. 그래서 수많은 무슨 상담 치료도 있고 그거 다 뭐예요? 말의 힘으로 그 사람을 바꿔주려는 거예요. 그런데 잘 안 되죠. 외부에서 들어오는 거니까. 제일 효과적인 건 뭐예요? 내가 나한테 하는 거예요. 내가 나에 대해서는 신과 같은 존재예요. 그래서 신은 우리 안에 있다는 게 바로 그 소리예요. 저기 하늘 위에서 우리 내려다보고 그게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거예요. 네 안에 있는 신은 어떤 식으로 작동해요? 셀프 토크의 방식으로 작동해요. 나도 모르게 내가 나한테 하는 말. 그러면 그게 나를 결정해요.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 첫 번째 할 일은 뭐냐면 알아차리는 거예요. 내가 나에게 무슨 셀프 토크을 시시각각 하고 있구나. 알아차림. 그 알아차림을 하기 위해서 훈련으로 우리가 움직임 알아차림, 호흡 알아차림 이런 거 계속 하는 거예요. 궁극적인 목표는 뭐예요? 나의 셀프 토크을 알아차리는 거예요. 그 셀프 토크을 다른 말로 하면 그게 내면 소통이에요. 그래서 그게 말의 힘인 거예요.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내가 나한테 진심으로 하는 말은 즉각적이고도 절대적인 힘이 있다. 그러니 내가 나한테 대해서는 함부로 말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그 말의 힘을 이해하는 사람은 이 내 말의 힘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셀프에 얼마만큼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지를 알게 됩니다. 에휴, 인간아 왜 사냐 이런 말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정말 그런 얘기 자꾸 들으면 죽을 수밖에 없어요. 사람 죽이는 말이에요, 진짜. 말로 죽인다는 게 그런 거예요. 그렇게 상대방을 폄하하고 이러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연말이잖아요. 연말에는 덕담들 수고하셨습니다 뭐 이런 거 하는데, 우리는 이 말의 힘을 아는 사람들이니까 조금 더 진심으로 하셨으면 해요. 진짜 따뜻함과 친절함을 담아서 정말 한 해 동안 수고했다. 진심으로 당신은 건강한 사람이다.
좀 건강하게 행동해. 이게 아니라 당신은 잘 챙겨 먹는 사람이고, 당신은 건강한 사람이고, 당신은 운동도 좋아하는 사람이고, 당신은 늘 따뜻하고 친절함이 안에 있는 사람이고, 내가 만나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의 자기 정체성, 당신은 이런 사람이에요. 당신은 존경받을 만한 사람이에요. 당신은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에요. 계속 알려줘야 돼. 그걸 내가 나한테도 얘기해야 돼. 나는 사랑받을 만하고 존중받을 만하고. 그러면 우리의 연말이 따뜻하겠죠. 사랑과 존중으로 넘치겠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다음 달부터 시작되는 한 해가 따뜻한 사랑과 존중으로 시작돼 나가겠죠. 감사함을 주변 사람들에게 나누고 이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끝까지 강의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